안녕하세요. 금속공예 작업하고 있는 백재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공예의 매력이란 작품의 쓰임을 더하여 그 공감을 항상 곁에 두도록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항상 표현의 결과를 공유하고 공감하는 작업에 흥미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설치 작업의 이름은 멍때리다입니다. 작품의 이름 그대로 멍 때리는 시간을 전시하고 이에 동참할 관객을 찾는 작품입니다. 분실물센터의 신고 건수 열 건 중 세 건은 주인을 찾지 못한다 라는 기사 한 줄로부터 이 작품의 줄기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실제로 성북구에 신고된 이런 분실물 목록들을 살펴보게 되면서 아, 사람들은 앞으로만 달려가느라 뭘 잃어버린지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작품을 통해서 모든 것을 제치고 나한테 집중을 해보는 멍 때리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이 복잡한 머릿속 같은 체인을 젖히고 소파에 앉아서 작가의 어슬러를 들여다보기도 하고 하나가 되어보기도 하며 혹은 본인의 어슬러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는 거죠. 이 작품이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것을 더듬어보는 순간을 선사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연 대본을 쓰는 극작가 지강숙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프로젝트에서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이 단순히 지리적인 어떤 공간으로서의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제가 예술가로서 작품을 구상하고 시작했던 그 출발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이번 작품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생각해보니까 제가 올해로 서울에 산 지 이십 년이 되었는데요. 이십 대에 가장 오래 살았던 곳이 석관동이었고 삼십 대에 가장 오래 살았던 곳이 성북동이었습니다. 어슬러를 생각하면서 내가 잃어버린 것은 무엇일까를 생각하다가 지금 나에게는 없지만 내가 결코 잃고 싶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라는 생각으로 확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결국 제가 이십 대와 삼십 대에 석관동과 성북동에서 만났던 모든 강렬했던 기억이라고 생각했고, 그것을 텍스트로 구현해서 빨래를 널다라는 컨셉으로 풀어보고자 했습니다. 널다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가 햇빛을 쪼이거나 바람을 쐬어준다는 말인데요. 제가 이십 대와 삼십 대에 만났던 말들, 제가 썼던 작품의 대사, 당시 저에게 영감을 주었던 기사와 사진들을 천에 프린트해서 빨랫줄에 널었습니다. 빨래의 볕을 쬐고 바람을 불어주듯이 제가 이십 대와 삼십 대 했던 고민들에 따뜻한 볕을 쪼이고 시원한 바람을 불어주면서 제가 앞으로 살아가는 날들에도 이런 고민들을 간직하고 잘 살아보겠다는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lex입니다. 지극히 일상적이고 소소한 것에서부터 판타지아를 발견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매체미술 작가입니다. 이번 작품 비추다는 어슬러를 찾습니다라고 하는 협업 전시 프로젝트를 통해 구상하게 된 작업인데요. 어린 왕자를 모티브로 어슬러라는 캐릭터를 프로젝트 초반에 만들었고, 어슬러를 통해 각자가 잃어버린 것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이 과정에서 저는 제가 잃고 싶지 않은 것들, 비추고 싶은 것들에 대해 생각을 해보았고, 누워서 밤하늘의 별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없는 제 삶도 돌아보게 된 것 같아요. 비추다는 참여형 설치 작업인데, 누워서 밤하늘을 바라보듯이 제가 따로 작업한 후레쉬로 관객이 어, 설치물을 비춰보며 감상할 수 있는 작품이고요. 저에게 의미 있는 열세 개의 한 글자들을 빛으로 분산시킬 수 있는 매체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무엇을 비춘다는 행위는 빛이 부재한 곳에 빛이 들어가면서 생기는 변화를 뜻하기도 하는데, 저에게는 이 변화를 경험하는 지점이 제가 생각하는 판타지아이면서 제가 찾고자 하는 어슬러의 세계이기도 합니다. 내가 그동안 잊고 있었던 삶의 키워드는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비추고 싶은 한 글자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모두에게 쉼을 줄 수 있는 경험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보경이라고 합니다. 공연 작업을 주로 하고 있고 이번에 어슬러 어드벤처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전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슬러를 찾습니다 전시에서 놀다라는 작업은 우리가 조금 더 단순했던 순간들, 그 순간의 행복 찾기를 목표로 작업을 했습니다. 예전에 저는 어, 지금보다 조금 더 단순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좋은 것은 좋고 싫은 것은 싫고 어려운 것은 어렵고 행복한 것은 행복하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저는 좋기도 싫기도 한 거, 그리고 어렵기도 쉽기도 한 거, 하고 싶기도 하기 싫기도 한 거, 이런 애매한 것들이 많아졌던 것 같습니다. 예전처럼 제가 조금 더 단순해질 수 있다면 저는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것을 목표로 이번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편집, 브랜딩, 광고 등 시각 쪽 작업을 하고 있는 시각 디자이너 ISOOHYUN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걷다라는 영상을 작업했는데요. 걷다라는 영상은 A와 B 두 가지 영상을 동시에 설치하는 방식으로 작업했고요. 먼저 A 영상에서는 어, 성북구 곳곳을 도-, 돌아다니는 어슬러라는 캐릭터의 모습을 담았고, B 영상에서는 그 캐릭터 눈에 비친 성북구 곳곳의 모습들을 담았어요. 어, 이 두 가지 영상을 동시에 틀어서 걷는다는 행위를 통해 성북, 어슬러가 성북구 곳곳에서 삶의 흔적들과 모습들을 발견해내는 걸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작업하다가 잘 안 풀릴 때나 혹은 뭔가 마음의 환기가 필요한 순간에 주로 산책을 하거든요. 어, 동네 골목골목을 돌아다니다 보면 디자인의 영감이 되는 순간이라던가 재미있는 삶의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런 행위를 제가 지난 육 개월간 활동했던 성북구 내에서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걷는다는 행위를 선택했고, 걷다 보니까 눈에 들어오는 장면들이 어, 뭔가 살아서 움직이는 모습들이나 삶의 흔적들, 그런 것들이 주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어, 저는 늘 살아가면서 삶의 의미가 뭔지 잘 모르겠고 그걸 찾고 싶었는데, 어, 삶의 그런 모습들을 보다 보니까 삶의 의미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일단 살아있다는 것 자체부터가 뭔가 의미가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작업을 통해서 저는 어렴풋이 그런 지점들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좀 더 따뜻하게 성북구 곳곳들을 표현하고 싶었고, 그런 온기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좀 닿았으면 좋겠습니다.